드라마 슈룹은 자식들을 위해 기품 따윈 버리고 사고뭉치 왕자들을 위해 치열한 왕실 교육 전쟁에 뛰어드는 중전의 파란만장 궁중 분투기를 그리는 드라마로 조선판 스카이캐슬이라고 불리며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첫방 시청률 칠 점 육 퍼센트로 시작해 육 회 만에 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두 자릿수 시청률을 돌파했습니다. 슈룹을 이끌어가는 가장 큰 힘은 김혜수인데요. 케이비에스 이티비 장희빈 이후 이십 년 만에 사극으로 돌아온 김혜수는 자식 교육에 앞장서고 서스럼 없이 욕도 하는 소탈한 중전을 연기해 녹여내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슈룹은 중전 김혜수와 대비 김혜숙의 갈등으로 드라마를 풀어가면서 여성 캐릭터 중심의 서사로 남성 중심이었던 사극 장르에 색다름을 주는 모습인데요. 또 성소수자 개성대군과 그를 품어주는 중전의 에피소드는 현대의 어젠다를 사극 장르로 풀어내며 신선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시청률, 화제성 모두 잘나가는 슈룹이지만 역사 고증으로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는데요. 조선의 시대적 배경에 중국식 표현들이 등장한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제작진 측은 중전이 왕의 침전을 찾는 장면에 등장한 태화전이 청나라 당시 자금성 정전의 이름이라는 의견에 태화는 신라시대 연호, 고려시대 학당 등 유교 경전에서 흔하게 쓰이는 단어라고 설명했는데요. 오 회 중전 김혜수가 영의정 앞에서 본궁이라고 지칭하는 말이 중국식 표현이라는 주장에는 본인이라는 현대적 표현일 뿐이다. 자문을 받았을 때 문제가 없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신첩, 소첩이라는 말은 중전이 왕 앞에서 쓰는 표현이며 해당 장면에서 중전이 대화를 나누는 상대는 왕이 아닌 영의정이었다 며 논란을 일축했습니다. 단 이 회에서 황귀인의 대사 중 물귀원주가 중국어 자막으로 표기된 것에는 측은 물귀원주의 중국식 간자체 표기는 제작진의 실수가 있었고 시청자 여러분이 알려주셔서 수정할 수 있었다며 이에 사과드리고 제작에 더욱 신경 쓰도록 하겠다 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편 김혜수는 지난 이천십삼 년 한 인터뷰를 통해 언제든 사극에 출연하기 위해 귀를 뚫지 않고 있다 고 밝힌 바 있는데요. 실제로 시상식과 같은 자리에서도 귀걸이 대신 귀찌를 착용한 모습이 최근까지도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사극을 향한 김혜수의 진심이 돋보이는 대목인데요. 김혜수의 연기를 향한 열정이 제작진의 실수로 망쳐지는 일이 없기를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